포항시는 기업하기 좋은 포항을 만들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가 지난해 강소연구개발특구, 배터리 규제자유특구, 영일만관광특구, 3대 국가전략특구 지정 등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신성장 엔진 확보는 물론 창업과 관광 활성화 등 산업구조 다변화의 기반을 마련하면서 국내 기업들의 투자가 이어지는 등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포항시는 앞서 지난 민선 6기에 이어 민선 7기에 접어들면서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캐치프레이즈로 투자 환경 조성, 행정제도 개선 등 기업 유치를 통하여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활동을 펼친 결과 국내 유망 중소기업에서부터 대기업까지 잇따라 포항시에 대한 투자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이를 위하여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내에 임대산업단지를 확대 지정하는 한편 가속기 기반의 차세대 배터리파크 조성 등 기업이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지속적으로 조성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 관계자는 2차 전지 및 바이오기업 유치를 위하여 관련 기업들이 필요로 하고 가려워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지원하는 적극적인 유치활동을 통하여 관련 산업의 중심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전력을 기울여 나갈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경북신문TV 전유진 기자였습니다.